여러분들 모두 싸비룽! 지난 쌈모데이 영상에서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댓글 화력을 보았습니다. 저 정의에 고독한 유튜버 쌉이 이대로 지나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추석 치킨 이벤트 한 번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람 설정을 해주신 분께 또 세 분을 추첨하여 치킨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금 추석연휴 가자! 나 쌉재손이! 너는 버프 뺐으면 너는 꼼짝을 못해! 아우 더러워 진짜.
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먹고 할 거야? 뭐 먹을 거야? 너는 너는 정글 뺐으면 너는 꼼짝을 못해 진짜. 쌉싸하고만 이거. 어, 너는 늑대 뺐으면 너는 꼼짝을 못해. 어, 내꺼 겨울에. 신짜오 일 레벨. 신짜오가 또 어디로 갈라나? 오, 신짜오 발견. 신짜오 발견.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신짜오 형. 어, 혐이 신짜오님. <laughs> 아, 던져버리기 신짜오 형 미안해. 신짜오 형 이번에는 뭐야, 독두꺼비? 독두꺼비 사타시하는데? 안 되지 안 되지. 신짜오 당신이 당신이 최고야. <laughs> 이것이 바로 추석 이벤트 형님들. 오 분 일 렙이에요. 짜오 형 나왔지? 어, 안 되지 안 되지 신짜오 형 이거 진짜 사타시 하잖아. 아직도 일 렙이야 형. <laughs> 사타시 하고 미안해. 음, 신짜오 형 아직도 일 렙일 줄은 몰랐네. 신짜오 형 아 <laughs> 칠 분 일 렙 사타시하고 뭉쳐있는 거 봐 이거. 어, 신짜오 형! 게임을 하라고 신짜오 형. <laughs> 신짜오 사타시. 어, 형야다 사타시다네. 먹고 나른다는 마인드 뒤져 진짜. 칠 분 삼십 초 일 렙 아주 좋고요 여러분들. 신짜오 형 지금 괜찮아? 신짜오 형 뭐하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신짜오 형 결국 라인에서 이 렙 찍기 작전. 와우 어메이징. 결국 이 렙을 치긴 찍었구만 이거. 어, 일단 칠 분 오십 초까지 일 렙이었고 여러분들. 와우, 신짜오 형 이건 아니야. 안 되지 안 되지 신짜오 형. <laughs> 아, 신짜오 형 반대로 갔다. 신짜오 형 삐져가지고 반대로 갔어. 출동해 빨리 출동. 따라와. 하나 먹게 하면 안돼. 영캠프야 지금. 가자 제발 쓰레기. 아, 까비 얼가다. 아, 구 분 일 캠프 싸패시하고만 이거. 어, 이거 먹었어? 아, 이 형 진짜 또 욕심내네 이거. 아, 이거 아니죠. 아, 싸패시하네. 안 되지 안 되지. 당신이 당신이 최고야 형이야? 이번 판 운영이 너무 완벽한 것 같다 손. 야, 지금 죽여.
아군이 당했.
그렇지 형이다. 여기 왔어. 시, 진짜 왔어 이거. 진짜 이 자식 여기 있어.
와, 어메이징! 나 기다리고 있어. 아니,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뭔데? 죽여, 이거! 그렇지! 아마테라스! <laughs> 진짜! 죽여, 이거! 어, 형아다! 캬래! 형아다! 어어어, 형아다! 이거 진짜 반칙인데? 케이틀린 형? 서터시 하나 가지고! 어, 내꺼, 내꺼! 안 되지, 안 되지, 이거 지금! 어, 깜짝! 캬래! 형아다! 어, 뭐 하는데, 여기서? 다 내꺼! 이것도 내꺼, 형이야! <laughs> 당신이 최고야? 이것이 바로 관광버스 알베 쌉드라입니다. 쌉드라의 완벽한 캐리 다시. 신짜오님 괜찮? 신짜오님 정글 구실 못한 거 괜찮? 자, 시작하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다 이번 판 여러분들. 아, 일단 강타 찍었어 이거. 일단 찔러봐. 이렙 찍어야 돼. 아, 이렙 못 찍었어. 이씨. 아, 이거 제 무능한 정글 됐어 이거. 왜? 람머스가 독해서. 와, 람머스 형 나 기다리는 중? <laughs> 와, 귀여워. 더블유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지. 왜? 더블유 끝나면 죽일 수가 있거든 형냐. 튀겨야겠지 형냐나. 이걸 기다리고 있었지 형냐. 사다시 하잖아 지금. 한 대 더. 땅심이야. 이 자식 봐라. 이거 개념을 장질했나? 나 아마테라스 있는데 형냐 미안해. 뒤져 형냐. 탈탈 죽어라. 타서 개래. <laughs> 람머스 이 자식 복수의 카정 왔을 수도 있어. 이럴 줄 알았지? 똥심. <laughs> 형냐들 뒤지는 게 맞겠지 형냐. 못 도망가지 이제. 왜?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똥치 리시 너무 고맙잖아 형냐. 형은 천사가 아니었을까 형냐들? 너는 심보가 이렇게 고약하면 안돼 람머스야. 어, 사람이 마음을 예쁘게 먹어야 된단 말이야. 알았어? 누구처럼? 바로 싹코처럼 여러분들. 어 야매 싸다시 하잖아 지금. 뒤져 똥침이야 여러분들. 가는 거지. 왜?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똥침 맺히고 뒤져라 이 자식아. 간다 여러분들. 아마테라스 똥침. 이 자식 하면 갖고요. 얘 뭔데 형냐다. 원 플러스 원 사다시네 여러분들. 제발 죽어! 제발 형냐들! 어, 얘 전화 왔는데 갑자기? 아, 충성! 아, 예, 겸손한 자세로 두 손으로 받고 있습니다. 우리 사크 어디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 많이 못 써? 예, 저 지금 막 먹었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먹었어? 저 람머스 먹었는데요. 혼자서 호이호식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이럴 줄 알았어, 람머스! 아우, 야매! 람머스! 혼자서 호이호식 하고 있는 람머스는 죽어라! 똥꼬가 겁나 찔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테라스를 받겠습니다! 똥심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캬라! 저 람머스 먹었는데요! 그 캠프 한 번에 카정으로 할게요, 형냐. 아, 또 의심하다, 또 의심해. 나는 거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단 말이야, 형냐. 의심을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진짜 jungling 하는 거 마음 너무 아프다. 그제? 근데 말이야, 형을 죽이는 내 마음이 더 아파, 형냐다. 어, 야매!
바로 이 맛이거든요 여러분들. 람보르기니 똥침 겁나 막다 죽는 거지 왜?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어우 좋다 똥침 형님들. 어우 딜리셔스. 람머스 하나 뒤져 똥침 시작되었습니다. 사코의 번 너 형님들 뒤져 빨리 똥침이요 여러분들. 다시요 지금. 그렇지 똥침 겁나 찌르고 있습니다. 갑니다. 똥침이요 여러분들. 가는 거지 왜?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싸다시요 지금. 그렇지 다 부셔야 돼 형님들. 깜짝 죽어 캐리입니다 여러분들. 왼쪽 갔다가 그렇지 똥침 <laughs> 뒤졌지. 가야지. 갈 사람 갈 사람 가라고. 저기 안 죽었어 여러분들? 뭐야 이거 람머스야. 넌 나 죽어도 못 죽여. 얘들아 막혔어 형야들. 뒤져. 가야지 형야. 아마테라스 똥치 뒤져 형야. 갔지. 갈 사람은 가야지 형야들. 왜 안 그래 야미 형야들. 뒤지는 건 너지. 가자 똥치. <laughs> 어 형야들. 오 야미 야미. 람머스 형 설마 용이야 지금? 와 카정이었네 형야. 카정은 너가 치는 게 아닌데. <laughs> 형야들 도망가라. 발악하고 원망하라 똥치 형야들. 아니 왜 자꾸 카정 들어오는 건데요? 카정은 어떻게 치는 건지 알려줄게. 이런 거 같이 먹는 식구지 형야들. 어 야미 람머스 형 도망가봐. 발악을 해보라고. 그렇지 람머스 형 싸다시 하고만 지금. 야 뭐야 이게 왜 아직도 있어 이거. 프리저브 기술이야 형야들. 이거지 이거지. 그죠 이거. <laughs> 어 형야들 예술아 바뀌었다 똥침. 와 람머스 또 왔어 이거. 똥침이야 여러분들. 미안해. 아 잘 먹고 잘 살아라. 어 나 이제 너와의 인연을 끊어야겠다. <laughs> 여기 다시 오냐 람머 형? 그렇지. 뺑뺑 도는구만 또. 뺑뺑이 도는구만 또 람머스 형. 그렇지 람머스 형 결국 여기 와야지. <laughs> 아 람머스 형 진짜 미안해. 난 여기 있었어요. 싸다시다네. 뒤져 가자. <laughs> 와 지가 따뜻한 소리 하고 있어 람머스 형. 뒤져 아마테라스 똥치 가래 람머스 형. 어, 안돼! 바뀌었어! 살려줘라! 그렇지! 똥침이야! 뒤지는 건 마이파이트 너다! 아, 무능한 정글이 되어버렸어 람머스 형. 정말 안타깝게 여러분들. <laughs> 똥치 형이야 나오자마자 뒤져버리기 형이야. 가사랑 가야겠지? 똥치 형이야! 싸다시네. 어 형이다! 어 싸다시 여러분들! 이거지 이거지! 가네! 클리브스리야 여러분들! 가자 형이다! 죽어! 죽이라고! 그렇지! 가자! 가라! 겨우 살았으면 여러분들! 과연 플래시가 있을 것인가?
플래시가 없다! <laughs> 더러워 녀석들. 어우, 싸다시 여러분들. 아, 람모형 가자 <laughs> 형야다. 아, 안되지 안되지 람모형. 이런 건 욕심이야 형야. 어, 사치 사치품. 어, 이 자식들 왜 나만 박아! 왜 나만 박냐고! 그만해 제발 형야다! 그럴 수 있어! 뛰기는 건 넘어! 가자! 이 자식들 나한테 왜 이래! 뛰자! 아, 이 자식들 나만 겁나 죽이려고 그러네. 이거 내가 봤을 때 나 한 번만 따면은 썰어칠 것 같은데? 나만 겁나 못살게 구네. 이건 내가 봐줄 수가 없는데 형. 어, 형 그냥 쿨 뭐 살이 너무 쪘어 형은. 간다 그려주어 형야다. <laughs> 말파이트 그냥 팀으로 인정 안 해줘버리기. 아마드라스타우치. <laughs> 아, 말파이트가 그냥 버리고 가네. 눈물이 너무 나잖아 이거 형야들. 람모형 어딨어? 나 지나갈게 좀. 미안해. <laughs> 어, 너무 당당했나 이거는 여러분들. 와, 그렇게 보실수록 여러분들. 싸다시 여러분들. 어우, 야미. <laughs> 안녕. 어, 나 지나갈게 형야다. 미안하. 음. 그렇지. 안심하지 마라 닥치 형야다. 라마스. 어, 어, 어. 이것이 바로 사코의 완벽한 하드 캐리 다시. 람머스님 괜찮? 아, 명예소환사 깔끔하게 캐리 다시. 역시 추석에도 사코. 니하고 내하고 쌉축구 맞나? 아이, 식구 맞죠 그럼. 그러면 라마스는? 라마스는 뭐 어떤 식구? 그냥 뒤져 라마스. 아, 이 자식 뭐하는 거야 이거? 추석에 이거 씨 빡치게 하지 말고. 어, 결제 이걸로 부탁합니다 형님들. 어, 야매! <laughs> 금요일에 외박지? 가사랑 가야겠지? 금요일에 외박. 어? 금요일에 외박하면 어떡해 임마! 가사랑 가야지! 간다 간다! 너에게 맡겨! 너에게 맡겨! 이것이 바로 싸패 클래스입니다! 싸패 완벽한 캐리 다시! 오약하지 말라고 했지 형이. 와우, 싸패한테 까불어버리기 형님들. 따다시한데 지금? 아무뭐? 이거 지금 실화냐 여러분들? 와우, 일 대일 물러서지 않겠다는 마인드 지금? 블루야 나를 도와줘! 그렇지! 간다! 너에게 맡겨라 형님들! 내 꿈을 먹는 더티 캐시 없으면 없는 대로 행복하게 살자. 미친 소리일까? 지금 게임 힘들어요. 이거지! 간다! 너에게 맡겨라! 시작되었습니다! 사배번! 너 형제들 빨리 오라고! 왜 넌 항상 느리냐고! 뛰리라! 간다! 너에게 맡겨라! 시작되었습니다! 사배번! 너!
결국 뚫어냈다. 돈 필요해? 연락해! 지금 팀이 똥을 너무 많이 싸놔가지고 어, 운영적으로 안 풀면 안 되겠어 이 게임은. 가야지 이거. 와, 시작되었습니다. 사페 신들린 운! 야, 형제들 부셔 부셔! 아, 못 도망가. 어차피 이미 늦었어. 와, 어메이징! 쌉다시한다 여러분들. 어, 야타도 강하게 준비해 여러분들. 어, 쌉다시 야타도! <laughs> 아, 그래도 운영 쌉다시네 여러분들. 아니 왜 또 죽었어? 아니 본대가 죽으면 안돼. 안돼, 골카밖에 꼼짝 못해. <laughs> 골카가 죽겠어. 골카는 일단 박아놨다 얘들아. 그렇지 형제들. 골카 또 준비. 어우 형제들. 야야 이거 뭔데? 이게 왜 이래 이거. 쌉다시네 여러분들. 일단 도망간다. 어야 이럴 때 오히려 운영? 야 미쳤다 이거 여러분들. 이럴 때 오히려 라인 지우기 운영? 와 진짜 신들린 운영, 신들린 판단. 이게 바로 싸패? 이러니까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고도 남지? 나 잡으러 오겠지? 어 야타노 카가미 느리네? 여전히 형제들 이게 운영이거든. 못 싸웠네 이거. 와 이걸 들어와? 골박 꽁용냐! 싸패가 있는데 감히 난리가 났네 이거 지금. 티저 형냐. 아 골박곰 싸다시네 여러분들. 가는 거지. 왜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가자. 골카가 죽겠어 여러분들. 일단 한놈 처리. 이것이 바로 싸패입니까 여러분들. 싸패가 운영으로 모든 것을 해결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가. 용치고 갈게. 그렇지. 나는 미드 이 차까지 밀어버리고. 와 운영 미쳤다 이거 여러분들. 용 바론의 타워까지. 와 이게 바로 신들린 운영 형제들. 아 여기까지 개하네. 운영 괜찮지? 아 이거 빌게이츠한테 뭐 전화 오겠는데? 아 저 애들 지금 따봉 날리는 거 봤죠? 야야야 또 죽으면 안 되지 이거. 라클만 해 라클만. 아 왜 또 다 죽었어? 라클공! 라클만 해! 야 물리면 죽는다. 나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냥 뒤로 빼. 이 판단 맞아 지금! 미는 판단이 맞아! 얘들아 나 바로 먹고 있어. 어 형제들 잠깐만. 아! 아니 아몽님 정치당하다가 지신 거 괜찮아? 싸비루잉? 개처 무섭네. 반갑고 싸비로 싸비로. 방풀이었나 이거? 쌉축구들이었는데? 너가 정글일 거라 생각도 못하면 인정. 그렇지 아무문이야. 다음에도 조심하쇼잉. 싸패한테 골카 바뀜 꼼짝 못하니까. 골바꼼. 어 개하네. 다시 어 싸다시네. 어, 말 안 들어주고 바로 나가버리기? 내가 할 말만 해버리기? 아, 빌게이츠 또 전화하네 이거. 아, 나 돌아버리겠네 이거. 내가 싸패만 하면 전화한다니까? 여보세요. 아, 진짜 오랜만이다 게이츠야. 어, 무슨 일이야? 뭐? 추석 용돈을 달라고? <laughs> 요즘 많이 굶고 있어? 넌 더 굶어야 돼 임마. 아, 끊어 임마. 자꾸 용돈 달래. 아, 이 자식 추석 되니까 용돈 달래. 미쳐버리겠네 이거. 나이가 몇 살인데 씨.